안녕하세요. 목쌤 임현묵 강사입니다. 주의해야 할 관계사의 쓰임에 관련된 key point lesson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로 나오는 게 관계대명사의 생략인데요. 원칙적으로 제일 기본적인 거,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할 수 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할 수 있다. 이건 원칙이에요. 일단 이건 단독으로 얘기하는 건데, 그런데 밑에 주격 관계대명사의 비동사의 생략이 있잖아요. 이때 이 주격 관계대명사는 단독 생략이 안 된다. 반드시 비동사랑 같이 생략이 된다. 이게 어떤 문법이랑 같이 적용이 될 수 있다? 분사가 되겠죠. 결국에 주격 관계대명사 비동사를 생략을 해보면 뒤에 둘 중에 하나가 남게 돼요. 현재 분사가 남거나 과거 분사가 남게 돼요. 아셨죠? 그랬을 때 현재 분사면은 능동이 되고 과거 분사면 수동이 되는, 즉 분사와 관계대명사라고 하는 문법 포인트 두 개가 같이 겹치는 부분이 되겠죠. 자, 절대로 주격 관계대명사 혼자 단독으로 여러분 생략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라고 나와 있는데, 이 관계대명사가 그냥 타동사의 목적격으로, 목적어로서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쓰이는 게 아니라 전치사의 목적으로 쓰일 때가 있어요. 그 전치사 뒤에 오는 명사. 전치사의 목적으로 쓰였을 때도 역시 똑같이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맞는데 이 전치사의 처리가 매우 중요해요. 그 전치사는 관계사절, 관계사절 끝이나 혹은 어디에? 그 관계대명사 앞에 쓸 수 있죠. 둘 중에 쓸, 뭐 둘 중에 한 군데 써도 되는데 이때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관계사절 끝에 만약에 쓴다. 그러면 앞에 혼자 남아있는 관계대명사 생략이 돼요. 그런데 전치사를 관계대명사 앞에 쓰는 순간 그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안 됩니다. 이거 중요해요. 그리고 어떤 전치사가 들어가는지는 어떻게 하면 된다? 선행사를 관계사절 끝쪽으로 던져보면 돼요. 체어가 나왔고 sit으로 끝났어. 그럼 당연히 어떤 전치사? 의자에 앉다니까 on으로 들어가는 거. 아셨죠? 그렇게 전치사를 꼭 파악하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그렇게 전치사가 앞으로 왔을 때 왔을 때 who 쓸 수 없고요. that 쓸 수 없게 되는 거. 그것도 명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관계사의 계속적용법이라는 거. 계속적용법이라는 거는 바로 이 해석함에 있는 거잖아요. 즉 해석이 쭉 오고 반드시 콤마가 있어요. 콤마까지 해석이 오고 여기서 끝나고 다른 해석이 여기서 진행된다. 즉 또 다른 시작을 알리기 때문에 여기 어떤 의미가 꼭 들어가 줘야 돼요? 접속사라고 하는 의미가 여기 꼭 들어가 줘야 한다. 그래서 관계 대명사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관계 부사는 접속사 플러스 부사의 의미로 풀어지게 돼요. 뭐가? 계속적용법이.
관계대명사의 계속적용법, 관계부사의 계속적용법. 관계대명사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의 의미를 갖는다고 했고요. 관계부사는 접속사 플러스 부사의 의미를 갖는다라고 선생님이 했습니다. 여기서 끝낼까요? 아니요. 자, 관계대명사의 계속적용법에서 여러분 쓰임이 안에 두 가지가 있다고 했는데 단순한 그 관계사절이 선행사의 부연 설명일 때도 있는데 앞문장 전체를 부연 설명하는 경우도 있다 그랬죠. 그렇죠? 자, 앞문장 전체를 부연 설명하는 경우다. 그럴 때는 반드시 관계대명사 뭘 써야 된다? which를 써야 된다. 오케이? 그리고 관계대명사, 뭐 관계부사도 포함이 되겠죠. 계속적용법에서 절대 쓸 수 없는 두 가지, that과 what은 쓰이지 않는다. 아셨죠? 자, 그럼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예문 하나 드려볼까요? Tom punched my face, which made me angry. 자, 단순한 선행사 부연 설명이 아니잖아요. 내 얼굴에 대한 내, 얼, 내 얼굴이 나를 미치게 만드는 거 아니잖아요. 내 얼굴이 나를 화나게 만드는 게 아니죠. 탐이 나를 때렸다라는 게 나를 화나게 하는 거죠. 이 경우가 바로 앞문장 전체 수식이 된다. 오케이? 자, 여기까지가 우리 주의해야 관계사의 쓰임의 key point lesson이 될 것 같아요. 아셨죠? 머릿속으로 한 번 더 정리가 잘 됐죠? 오케이. 자, 그럼 그렇게 믿고 key point lesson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